안녕하세요. 현아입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한국에서 택배가 와가지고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. 부모님께서 너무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두 박스가 왔는데 하나는, 하나는 오 호짜리인 것 같고 하나는 이 호? 아, 삼 호? 모르겠어요. 근데 하나는 작은 거고 하나는 되게 큰 게 왔어요. 작은 것부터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배송되는데 한 일주일 걸린 것 같아요.
음, 이렇게.
음. 짠! 자, 이렇게 하나하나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양파링 하고 꼬깔콘.
제가 이 꼬깔콘을 진짜 진짜 좋아해가지고 사실 양파링은 여기서 구할 수 있어요. 근데 이마, 이, 이 꼬깔콘은 있었나? 모르겠어요. 마트 가면 구할 수는 있는데 엄청 비싸가지고 좀 자주 못 사 먹겠더라고요.
그리고 이거는 팩인데 하, 제가 여기서 들어올 때 팩을 하나도 안 사와가지고 너무너무 필요했어요. 팩. 그리고 짜란, 이거는 핀 두 개. 이렇게 두 개. 그리고 불닭볶음면. 이거는 불닭볶음면은 여기서 진짜 쉽게 구할 수 있어요. 어딜 가도 있는데 비싸요. 그만큼 비싸서. 그리고 이거는 컵누들. 컵누들은 여기 없죠? 없었어요. 제가 봤을 때. 있을 수도 있는데 여기 없었어요. 그래서 보내달라고 했습니다.
깨지? 네 개. 삼, 네 개. 이렇게. 튜나. 튜나도 보내주셨어요. 짠!
육개장. 육개장 이거는 해먹을 수 있는데 이거 그냥 바로 아마 넣고 끓이면 될 거예요. 뭐 양파 같은 거 바로 해도 되고. 차돌 육개장. 음, 차돌 육개장? 한국에 있을 때도 이거 안 사 먹어봤는데.
이거랑 또 이건 또 차돌 육개장 두 개. 그리고 이것도 차돌 육개장.
고추 참치가 지금 재밌네요. 이거는, 이거는 진짜 그 뭐냐면 여기가 자외선이 진짜 세요. 그래가지고 제가 그 무릎 찢어진 바지 입고 있었는데 그때 피크닉 간다고 잠깐 앉아 있었거든요. 이쪽에 오른쪽 무릎만 탄 거예요. 그 찢어진 부분만.
그래가지고 팔도 까맣게 다 타고. 근데 여기 드럭스토어 가면 음, 선크림 많이 파는데 그러니까 퀄리티가 좀 떨어진대요. 그래가지고 이거는
선스틱입니다. 이거는 센스 짱. 한국에 지금 로제 완전 뭐 살짝 유행이 좀 지난 것 같긴 한데, 아, 로제 라볶이? 와, 오뚜기. 맛있겠다. 이렇게 여기 작은 박스 언박싱이 끝이 났어요. 그 다음에는 제가 큰 박스를 언박싱 해볼 거예요. 요거는 어, 오 호, 오 호 사이즈인데, 자, 뜯어보겠습니다.
목걸이를 굉장히 많이 보내주셨습니다. 이거 좋은 것 같아요. 사실 여기가 다 나무라 가지고 조금 걸어놓기 좀 그랬거든요. 근데 왜 수건 같은 것도 수건 같은 거 좀 이렇게 좀 축축한 상태에서 걸어놓으면 엄청 좀 찝찝한 거 아시죠? 그래가지고 사용을 잘 안 하고 있었는데 잘 쓸 것 같습니다.
어, 이건데 그 고구마 말랭이인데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고구마 말랭이 너무 좋고, 맛밤! 내 사랑 맛밤! 너무 좋아. 이 맛밤도 보내주셨습니다. 여러분, 이거 아세요? 매콤 찜닭맛. 제가 이게 먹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두 개. 매콤 찜닭맛. 보이시나요? 이게 진짜 맛있대요. 오늘 이걸 먹도록 하겠습니다.
사실 맨날 저녁마다 밥해야 돼가지고 너무 귀찮거든요. 오늘은 이 컵누들 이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거를 보내주셨어요. 이거랑 그리고 매콤 찜닭맛 한 개 더. 그래서 잠깐만, 이거는 이렇게 불닭볶음면 한 개 더 있고요. 불닭볶음면은 엄마가 여섯 개 넣어주신 거예요. 자리 없다고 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세 개 더. 음, 요새 나무젓가락도 좀 길게 나오나 봐요. 찜닭맛 두 개 더 있습니다. 그리고 아! 수세미! 맞다! 제가 여기 수세미가 있는데 다 같이 쓰는 거다 보니까 조금 지저분하더라고요. 굉장히 너덜너덜해요. 그리고 이거는 뭐지? 아, 이거는 제가 쉐어하우스 사는데 여기는 세탁기를 한 번만 돌리거든요? 근데 그 이거, 이거 제가 말할 게 있는 게,
그 보통 한국에서는 옷 따로, 그 다음에 속옷하고 수건하고 이렇게 따로 돌리잖아요. 근데 여기는 한 번밖에 못 돌려가지고 그거를 다 같이, 다 같이 돌려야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거 빨래방에 넣어서 잘 돌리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.
그리고 저는 다시마, 다시마. 사실 조금 지쳤어요. 좀 쉬었다가.
김 이건데 이게 이렇게 맛있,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 김이. 이거 김이 대천김이네요. 음. 제가 고춧가루를 살라 했거든요. 근데 엄마가 보내주, 고춧가루도 보내주셨습니다. 그리고 고구마 말이에요. 고구마? 고구마 말랭이 또 있네요. 나 고구마 장사해야 돼. 이거 새콤달콤 또 거의 일주일도 안 갈 것 같은데. 제가 군것질 진짜 좋아해요. 군것질. 하, 오사츠. 아, 오사츠가 캐나다에서 그렇게 비싸요. 왜 그런지 모르겠네. 근데 오사츠가 맛있죠. 맛있죠. 음, 어, 엄마가 보내주셨습니다. 양파를 한 개 더. 그리고 꼬깔콘 또 한 개. 이게 이거를 제가 보긴 했는데 이렇게 클 줄 몰랐어요. 이게 진짜 편하게 됐어요. 이렇게, 이렇게 해가지고 싹 넣으면 되니까. 와, 이거 랩 역시 한국 게 좋아. 한국 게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패치. 아, 그 패치가 필요한데 제가 패치를 안 들고 왔어요. 올리브영 패치. 제가 써본 것 중에 이게, 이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 그, 이렇게 정갈하게 아! 미리 공개. 자, 일단 이 도, 김이 많네요. 김이 진짜 많. 그리고 팩이 한 개 더 있었네요. 이거, 이거 진, 이거, 이거, 이것도 좋아요. 네, 진짜 좋아해요. 이거는 앵그리 너구리 진짜 좋아하고, 제 여기에 미역을 더 넣, 더 넣어. 제 진짜 미역 킬러. 미역을 진짜 좋아해가지고 미역국이며 너구리에는 무조건 미역 더 넣어 먹어야 되고, 아 진짜 앵그리 너구리 너무 먹고 싶었는데 여기서 구할 수가 없어요. 찾을 수가 없어. 그리고 아시죠? 짜란! 볶음면! 이거 진짜 궁금했거든요, 맛이. 사용을 좀 자주 사용을 해가지고 한 개 더 보내달라고 해서 하나가 왔습니다. 이렇게 마스크도 한 개 더 보내주셨고요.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뭐지? 벨트 왔습니다. 다시 재정렬을 해보겠습니다. 힘드네. 힘들어. 이거를 짠! 이렇게 언박싱을 했고요. 재밌으셨나요? 부모님이 굉장히 많은 뭐 음식들과 제가 좋아하는 과자들과 네, 제가 좋아하는 것들만 보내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언박싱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재미있었으면 좋겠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, 그리고 구독하시면 제 영상을 더 빨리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안녕!